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아유, 오랜만입니다.
아유, 잘 지내시죠, 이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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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그 지부장 하실 때보다 얼굴이 조금 수심이나 근심이 좀 가득하신데 무거운 책임을 짊어지고 계셔서 그런 건가 조금 수심이 좀 왜 가득하십니다, 이사장님.
예, 예.
<laughs> 그런 건 아닌 건가요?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예, 예.
예.
어릴 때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이 있으면서 지내는 어떤 그런 과정에서는 거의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모든 것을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안 된다는 생각은 거의 갖지를 않았어요.
아, 갖지 않았다.
그래서 이번에 선거도 그런 쪽으로 생각했고, 선거 과정에서는 상당히 어느 사람이 선거를 했던 당사자들은 상당히 어려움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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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는 충분히 극복해 나갈 수 있다.
예.
이렇게 판단했는데,
예. 이번 투표는 백 퍼센트 그럼 다 참석을 하신 거죠?
그래, 예, 백, 예, 백 퍼센트 다 했습니다.
백 퍼센트 참석을 하셨고, 그 투표 백이십오 명 투표 중에서 육십구 대 오십육으로 열세 표 차로 이기셨어요.
예, 예, 음, 예. 에, 제가 육십구 표를 얻었고, 어, 우리, 예, 뭐는, 예, 오십육 표를 음, 얻으셨죠?
예. 상대방 후보가,
예, 예.
예. 전반적인 분위기, 선거 기간의 분위기로는 조금 우리 이사장님께서 불리하다라는 평들, 세간의 평들이 좀 있었었는데, 예.
음, 음, 음.
그, 드, 들어보셨었나요? 그런 평들은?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긴장이 됐고, 많은 걱정도 했고, 어, 그래서 더 열심히, 예, 움직인 내용이 되지 않은가, 아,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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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도 세간의 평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이사장님보다는 상대편 후보가 훨씬 더 조금 유리하지 않느냐에 대한 평들이 좀 있었는데, 저, 뭐, 저도 개인 택시 조합원의 한 사람 입장으로서 굉장히 의외의 결과, 뭐 이런 부분들로 좀 받아들이고 있는 중이고, 그런 거, 또 그런 만큼 또 훨씬 더 책임감은 좀 무거우시겠습니다, 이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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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여론이나 주위 분들이나 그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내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제 자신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예. 아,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러냐면은 요 말씀 드려도 이해가 갈지 모르겠네요.
예.
어, 저는 평상시에 생활로 모든 것을 생활로 준비를 합니다.
예. 예.
어, 요거는 여담인데요.
예, 예.
혹시 초등학교 때 자기가 주장한 것을 관철시킨 사람이 있는지 혹시나 들어보셨어요?
예, 예. 초등학교 때에 떼 쓰는 부분들이지 주장이라는 표현은 조금 쉽지 않, 않을 텐데.
그렇죠.
예.
그런 어떤 그 생각과 투지력, 준비성, 요게 지금까지 저희 생활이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판단을 해요.
예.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반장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 친구들을 데리고 예, 공부를 안 하고 그 산으로 대 다 데리고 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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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러 가셨어요.
예.
예.
그건 뭐냐면은 우리 초등학교가 신설 학교라서 시골의 학교가 운동장이나 길이 아주 그 장화를 <laughs> 신지 않으면 다니지 못할 그런 어떤 학교인데 공부는 안 하고 반장이라는 어떤 그런 직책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우리는 여기서 공부로 왔지 우리가 사역으로 일하러 온 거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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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부 안 하고. 예. 예. 예, 아니지 않느냐.
그렇지.
예.
그걸 우리 그 선생님들한테 얘기도 안 됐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니 공부로 왔으면 공부를 하지. 아니 이게 다 싫다.
예.
야 가자 해가지고 에, 저희 그 동네 뒷동산으로 다르면 다 따라오더라고요.
예. 예. 예.
어, 어, 백 퍼센트 다 따라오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어, 그 친구들과 어, 그런 일이 있어서 예, 이제 그 학교 관계자가 찾아왔었죠.
예. 예.
그 산에까지.
예.
어, 사실은 그분한테 이런저런 여쭤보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 그러시더라고요.
예. 학교 관계자가.
일단은 그러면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일단은 가자 해가지고 다시 이제 돌아가는데 그때부터는 예, 담임 선생님이나 그 주도를 하시는 분이 이제 교감 선생님이 다 그 주도를 하시거든요.
예.
예, 그런데 그 이후에는 전혀
예.
물어보질 않고, 응?
예.
탓도 안 하고 원인도 안 물어보고 그 뒤부터는 계속 공부를 한 예가 있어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곰곰이 생각하면은 그 어릴 때부터 어, 어떻게 보면 공공의 사회적인 어떤 그 불이나 어, 그런 그런 형평성이 맞지 않으면은 그런데 내가 나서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그 맑은고 이사장까지 온 것은 아까 아, 진장호 씨가 말씀하신 어떤 그런 내용에 어려움이 있었지 않느냐, 여론이 예, 그런 그렇고 생각을 했었는데 나 자신은 이런 충분한 그동안의 그 준비성 이렇게 했기 때문에 생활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틀림없이 내가 당선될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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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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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긴장 속에서 열심히 뛰어다닌 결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개인택시에 입문하신 지는 지금 이사장님 얼마나 되셨습니까? 개인택시 경력은?
아, 정확하게 팔십사 년도 구월 달에 구월 팔 일에 제가 개인택시를 제 이름으로 취득을 했습니다.
팔십사 년 구월. 그러면 거의 한 사십, 삼십구 년?
한 삼, 예, 한 삼십구 년 정도. 예.
삼십구 년 정도. 그 지금 조금 있으면 다음 달이면 만 사십 년 되시겠네요.
음, 예, 예, 그 정도 되죠. 예, 예, 그래 되죠.
그리고 지금 새마을금고 이사장을 당선되시기 전에는 이제 중랑지부의 지부장님이셨죠.
예, 지부장을 했었죠.
그럼 지부장이, 지부장 경력은 몇 번, 두 번째셨던 건가요?
예, 부지부장 사 년을 하고, 예, 지부장 일 기, 이 기 두 번을 하면서 이제 팔 년째 이제 마지막 올 말까지 임기인데, 어떤 뭐 선거에, 예, 새마을금고에 또 도전, 도전을 한 거죠.
부지부장 사 년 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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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직, 그러니까 우리 개인택시 조직으로 보면 이제 조직에 대한 부분들 한 십이 년 정도 우리 조합 일을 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새마을금고로 오신 케이스가 되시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그러면 지금 그 우리 서울개인택시 조합원들이 약 한 사만 구천 명 정도 되-, 예, 그런 정도 되는데, 지금 그러면 제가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건 새마을금고도 이제 조합원이라고 부르죠.
예, 예. 사만 한 구천이백 명 정도 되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 우리 개인택시 조합원님들 사만 구천여 명 중에 새마을금고의 조합원님은 몇 분이나 되시는 거예요?
그 새마을금고, 우리 그 조합원님들 중에서 새마을금고에 회원으로 가입한 분들이 한 삼만 칠천 한 삼백 명.
예. 삼만 칠천,
어, 요 내용은 예, 작년 십이월 말부로 삼만 칠천 한 삼백 명 이렇게 됩니다.
예, 예. 예, 삼만 칠천삼백 명이고, 그럼 총 새마을금고 조합원 숫자는 몇 명이나
예, 그 가족도 회원이 될 수가 있거든요.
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 가족까지 합치면은 한 사만 오천 명 정도, 어, 정도, 한 사만 사천 명이 조금 넘.
사만 사천, 그러니까 총 새마을금고 조합원은 한 사만 사천 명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그 중에 우리 개인택시 조합의 조합원님들은 한 삼만 칠천 명 정도, 삼만, 삼만 칠천 명 정도.
예. 예, 삼만 칠천 한 삼백 명. 예.
그럼 대충 한 육, 칠십 퍼센트 정도의 조합원들은 새마을금고의 조합원으로 되어 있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조금 아직 이제 그 직무하신, 직무하신 지가 크게 오래되지 않아서 이런 질문이 맞나 안 맞나는 좀, 좀 그렇습니다만, 우리 조합원님들이 생각하는 이제 금리와 또 새마을금고에서 이렇게 해주는 금리, 이제 뭐 대출 금리가 됐든 예금 금리가 됐든 조금의 격차가 있는, 아직 이제 업무가 숙지 안 되시고 숙달 안 되셨기 때문에 그 부분들 혹시 어 뭐 왜 그런 현상들이 벌어지는가, 아니면 또는 뭐 금리의 차이가 또 시중은행과의 또 차이, 또는 뭐 조합원님들이 생각하는 시-, 금리에 대한 차이에 대한 부분도 조금 조합원님들이 이해하실 수 있게끔 설명 가능하시겠을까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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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그 내용은 우리 새마을금고는 제이 금융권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예, 시중은행과의 차이는 한 일 퍼센트 정도 계산하시면 돼요.
아, 일 퍼센트 정도. 일 퍼센트 정도가 좀 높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래서 예, 그렇죠.
예, 예.
우리가 여신, 여신은 이제 받는 거, 여- 여- 수신은 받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것도 이제 그 여신도 빌려주는 것도 어, 뭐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그렇죠. 빌려주는 금리.
예, 수신과 여신 차이는 보통 한 은행도 마찬가지, 일 금융도 마찬가지고 우리 이 금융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보통 어, 수신에서 여신의 금리 차이는 한 일 점 오 퍼센트 차이 나요.
예, 예.
그런데 우리는 제이 금융권이기 때문에 제일 금융권보다는 약간의 금리 차이는 있어요.
예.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지금 어려운 경제 속에서는 그래도 어, 우리 새마을금고는 이제 환원 사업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출자 회원들한테 거의 우리가 출자 회원들한테 대출도 하고 여신, 수신도 받고 다 하는데 거기에 예, 환원 사업에서 많은 혜택을 많이 줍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쉽게 말해서 어, 출자금 하시는 분들한테 출자 배당도 주고, 예, 예, 예.
저도 배당 일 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용구 배당금이라 해서 그것을 이렇게 주고, 그래서, 예, 그 두 가지 들었죠.
예. 두 가지 들어오더라고요. 예, 예.
어, 이십일 년도에는 뭐 육 점 삼, 육 점 삼오 퍼센트 주었고, 이십이 년도에는 뭐 육 점 이 퍼센트 이렇게 주었는데, 사실은 그걸 뭐 적금이나 뭐 정기예금 하면은 그 금리는 주지를 못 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상당히, 예, 그 얹어서 주는 그 배당금이 있기 때문에, 예, 시중은행에다가 돈을 맡기는 것보다는 상당히 이익이 많이 받-, 음, 이익이 많이 있다고 해서 우리 조, 어, 조합원들이나 그 출자자 회원들이 상당히 혜택을 본다고 볼 수가 있죠.
예. 예. 어, 그러면 작년에 배당에 대한 부분들은 얼마 정도 혹시 배당했는지는 혹시 아직 보고 받으신 적 있으십니까?
예, 그 작년에 둘 다 합쳐서 육 점 이 퍼센트 배당을 해줘요.
예. 우리 조합원님들이 오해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러는데 지금 예금 이자에 대한 부분들은 별도로 주고 그 다음에 배당에 대한 부분들은 따로 또 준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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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자 포함해서 한 달에 막 그만큼, 일 년에 그만큼 준다는 얘기 아니신 거죠?
예, 아니, 아니, 아니. 그렇죠. 아니죠.
예.
그건 따로고. 예, 예.
아, 따로 따로.
당연히, 당연히.
따로 국밥으로 나온다는 말씀이세요.
예, <laughs> 예, 당-, 당연하죠.
예.
당연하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대출, 에, 그거는 이제 그 여신이죠.
예. 예, 예.
사실은 아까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시중은행보다도 약간, 예, 좀 높다고 판단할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아까 그 배당금을 주게 되면은 그게 제일로 또 배당금에, 예, 더 높게 차지하는 게 대출 배당금입니다.
예. 예.
대출 우리가 돈을 맡기는 것보다도 대출할 때 또 배당금 더 줘요.
배- 배당금이 좀 높아진다.
어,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정확한, 예, 데이터는 예, 봐, 봐야 알겠지만 프로테이지가 대출을 더 많이 준다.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예, 그 대출하시는 우리 동료들은 예, 그 배당금을 또 받으니까 그 시중은행의 관계가 보통 그 보통 영 점 이 퍼센트 뭐 영 점 오 퍼센트 차이 나요.
예. 예.
그래서 다 상쇄가 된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 그러십니까?
예, 예,
그러면 제가 그냥 짓궂은 질문 하나 좀 드려도 될까요, 이사장님?
예, 예, 예,
예. 이사장님 되시고 나서, 어, 우리 예금을 맡겨주시는 조합원님이 이쁘십니까?
예.
<laughs> 아니면 돈을 대출을 빌려가시는 분 조합원님이 이쁘십니까?
음, <laughs> 사실은 끼기만 하지 대출이 잘 안 돼요.
<laughs> 예. 예. 잘 대출이 잘 안 되는구나.
안 하죠. 그래서 방금 말씀하시는 내용은 바뀌는 분도 이쁘지만 사실은 제가 이 자리에 오고 지부장 할 때는 대출을 해가라고 제가 피알을 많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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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바로 그분들이 더 이쁘다고 볼 수가 있겠죠. <laughs>
<laughs> 예, 조합원님들, 이사장님이 말씀하십니다. 돈 맡기시는 분들보다 빌려가시는 분들이 조금 더 이쁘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네요.
아,
짓궂은 질문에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럼 또 한 가지만 더 여쭤보면, 지금 우리 조합원이 새마을금고에 예를 들어 대출을 하거나 아니면 예금을 맡기거나 그러면 플러스 알파 요인은 좀 있나요?
여유 자금이 있으면은 사실은 임대 사업을 해서 그러면은 임대 사업은 이율이 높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해서 지금 아까 말씀하신 우리 그 출자 회원들의 플러스 알파를 상쇄할 수 있는 길을 찾아가야 할 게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을 내가 지금 머릿속에서 구상하고 있어요.
예. 예. 하고 있으십니까?
제가 이렇게 우리 방송을 하고, 어, 미디어에 계신 분들한테 부탁할 말씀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방송하시는 그 유튜버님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택시 쪽에 그 유튜버를 보시는 분들한테 할 수 있는 내용이, 예, 방금 말씀하셨듯이 개인 택시를 취득하면은 백 퍼센트가 다 우리 그 새마을금고에 출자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돈벌이가 되고 하려면은, 금고가 돈을 벌려면은, 예, 그 스마트 카드, 어, 계좌를 우리 새마을금고 계좌로, 어, 적용을 해서 쉽게 말해서 손님들이 긁는 요금을 카드 긁는 그 돈이 우리 새마을금고로 들어와서 다시 또 그분이 필요할 때 빠져나갈 수 있게 그럼, 예, 그렇게 하시면은, 예, 그렇게 좀 안내를 해주시면은 어떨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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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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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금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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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사실은 이게 들어오면서 이제 그, 이, 그 이사장이 당선돼서 첫 번째, 예, 생각이 출자 모두가 백 퍼센트 출자를 하기를, 어, 독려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방금 얘기했듯이 출자만 하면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돈을 예, 이용할 수 있게끔 어, 어떤 뭐 여건을 만들어 주는 거. 그게 바로 어, 스마트카드, 지금은 뭐 티머니라고 그러죠.
예. 예, 티머니라고 그러죠?
예, 예, 티머니 계좌를 우리 새마을금고 입출금 통장으로 어, 적용하게끔 해서 실질적으로 이율 같은 것은 그분한테 환원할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우리 그 금고에서는 예, 돈이 들어와서 또 돈이 빠져나가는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내용이 그 안에 금고에서 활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예.
어, 그럼 안전하니까.
예.
그래서 그 기간을 우리가 활용할 수 있게끔 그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다시 판단을 해요.
예. 저도 개인적으로 어, 티머니에서 결제를 받는 통장이 새마을금고고, 저도, 저는 주거래은행이 새마을금고입니다.
그래서 그런, 음, 예. 음. 아, 그래요?
예, 예, 저도, 뭐야, 제가 밝히지는 않았지만, 저도 주거래은행이 새마을금고입니다.
음, 음.
예.
부지부장 되고 내용을 아니까 뻔히 알고 되고 맨날 쳐다보니까 나 개인적으로도 이익이 오겠구나 판단해서 저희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전부 어, 마구고 쓰고 카드 자체도 금고것을.
예. 예.
근데 우리 또 다들 모르시더라고요.
예.
그 포인트 사이잖아요.
예.
우리 새마을금고 그 카드를 쓰면은 이건 현금으로 적립해 줍니다.
예.
아, 아시고 계셨어요?
아, 그건 저는 새마을금고 카드는 잘 안 써서, 그건 좀 모르겠습니다.
아니, 카드, 카드 쓰셔야죠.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우리 새마을금고 카드를 만들어 쓰면은, 아, 그래요.
체크카드는 쓰고 있습니다. 예, 예.
그 포인트가, 예, 그 쓰면은 현금으로 들어옵니다.
예. 예.
통장으로. 그래서 상당히 좋아요.
어, 이십 일 만에 벌써 새마을 금고맨이 다 되셨습니다.
예.
깨알 같은 홍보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아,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부분들은 우리 조합원님들이 충분히 이사장님의 마음을 좀 알아, 뭐야, 인지해 주시고, 예, 많이 옮겨 주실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예.
그리고 택시티비도 주거래은행이 새마을금고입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들 좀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유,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이, 별 말씀을요.
아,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취임하신 지 이십 일 정도 좀 넘으셨는데, 새마을금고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우리 이사장님이 계시는 동안에 어떻게 새마을금고를 지휘해 나가고 끌고 나가겠다, 이거에 대한 말씀 좀 부탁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몸빼기를 좀 해야겠다. 몸빼기.
아, 몸 빼기, 체중 감량.
음, 체중 감량을 좀 해야겠다.
예.
필요 없는 지출을 어, 줄이는 쪽으로도 좀 생각을 좀 해야겠다. 왜냐면은 우리 개인택시 조합의 새마을금고가 어, 지부가 십팔 개 지부가 있잖아요.
예. 십팔 개, 십팔 개 지부가 있죠.
예, 그거 나가 있습니다.
예.
근데 거기에 직원이 두 명 내지 세 명, 예, 나가 있어요.
예.
그런데 예, 우리 조합원들이 사실은 음, 젊은 분들은 인터넷을 잘 하기 때문에 지부 사무실 많이 안 와요.
예. 저도 잘 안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 그 모바일로 다 해요.
저, 저도 모바일로 다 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예, 다 하기 때문에 지부에서 업무 보는 내용이 양이 적어요.
예. 예. 점점 시중은행들도 지금 그렇게 변하고 있는 추세죠.
음, 적어서, 어, 그런데 예, 우리 조합만큼은 지금 그 실행을 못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것을 홍보도 잘해서 어, 그것을 좀 줄이는 방법도 찾아야 하고, 필요 없는 비용 조금 줄이는 쪽으로 가야 하고, 어, 아까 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장사꾼이니까, 장사니까 이익을 당기는 쪽으로 많은 연구를 해야 하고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그런 쪽으로 어, 우리 그 금고에 에, 그 여수신 돈을 맡겨서 이율만 주는 제도로는 어려우니까 몸빼기 하면서 또 우리 여기 금고에 예, 유능한 그 직원을, 여기는 또 전문가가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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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는 금융전문가가 있어야 되죠.
전문, 그렇지. 전문 기기에 대한 그 어떤 교육이나 어, 활용을 잘해서 어, 우리 이제 쉽게 말해서 아까 어, 가계대출이 그 여수신 가계대출 가지고는 상당히 힘들거든요.
예. 예. 예.
어, 일반 기업 대출이나 어, 거기는 좀 이율이 좀 높거든요.
예.
어, 그래서 기업 대출이나 일반 대출을 확대하고, 두 번째로 어, 안정적인 임대 에, 그 사업을 할 수 있으면은 그 내용이 우리 조합이니까 상당히 유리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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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은 예, 지부 사무실 하려면 또 임대료도 주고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금고에서, 조합에서 그렇게 하면 좋은데 조합에서는 돈이 없으니까 금고에서 어, 자금 뭘 확보할 수 있는 내용이 된다면은 예, 동서남북으로 어, 건물을 구입해서 우리 금고도 사용하고 어, 조합의 예, 사무실도 이용하고 또 나머지 있으면은 또 임대도 주고 해서 그 임대 수익도 창출해서 우리 그 출자 회원들이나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플러스 알파 우리 동료들한테 돌려줄 수 있는 내용을 만들어가는 것이 낫지 않는가, 이런 구상을 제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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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새마을금고하고 그다음에 서울개인택시 조합하고 이제 금고는 이 층에 있고, 예, 조합은 이제 칠 층에 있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여태까지의 관계로 보면 서울개인택시 조합이 새마을금고 동일한 선상에 있는 위치로 생각하지 않게 좀 느껴졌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 보이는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음, 예.
예.
어, 이제 복지법인이 있잖아요.
예, 우리 조합은 이제 세 개의 보통 법인이 이제 주로 움직이고 있죠.
그렇죠. 법인이 있는데 사실은 복지법인은 예, 우리 최대 일대 주주가 조합이잖아요.
예. 그렇죠. 조합이죠.
그래서 복지법인은 조합에서 운영하는 거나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금고하고는 또 이제 구분이 되잖아요.
예. 성격이 좀 다르다.
예, 틀리, 틀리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늘 생각을 합니다. 조합하고 새마을금고는 동일선상에서 서로 협력을 해야 한다.
예.
제가 우리 그 대의원 총회에서 가서도 말씀드렸고, 어, 지부장님들 회의에서도 가서 그런 말씀드렸어요.
예.
우리 새마을금고가 그냥 새마을금고가 아니고 명칭 자체가 어떻게 되느냐.
예. 예. 개인 택시 새마을 금고.
서울개인택시 조합 새마을금고 이기 때문에 조합하고 새마을금고가 절대 분리돼서는 안 된다.
예. 그렇죠. 떨어질 수 없는 관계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협력을 해야만이 에, 서로 시너지 효과가 나오고 인연을 해야만이 에, 서로 좋은 어떤 그런 그 이익 창출이 된다.
예.
그래서 그 내용은 예, 이제까지 이 앞전에는 예, 조합하고 새마을금고가 어떤 그런 갈등의 소지가 있었던 것은 저도 느끼고 사실이에요.
예.
그러나 근데 그걸 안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우리 그 사회자님께서 안 물어보시는데 저 나웅용선이는 누구 계열이 없습니다.
예. 예.
어떤 노선의 계열이라는 저는 평, 이렇게 그 부지부장, 지부, 지부장을 했지만 오로지 나웅용선이 그 머릿속에서 이것을 이렇게 해야 또 생각해서 움직였지 누구 따라서 누구 지지해서 이렇게 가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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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의 나웅용선이가 새마을 이사장 됐다 하더라도 지금의 칠 층에 우리 조합하고 좀 이사장님하고 어, 이 관계가 절대 나쁜 것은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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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간적으로. 그래서 그런 관계를 잘 어, 믹사를 해서 어, 이렇게 도와드릴 건 충분히 도와드리고 또 거기서 도와드리면은 또 그쪽에서 어, 또 이렇게 금고에 신경을 쓰시고 하면은 서로 어떤 그런 관계는 앞으로 충분히 예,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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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되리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서울, 예.
그래서 모든 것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가면은 다 이루어지더라고요.
예. 어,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서울개인택시 조합과 서울개인택시 새마을금고는 한 덩어리고 그다음에 수평적인 관계로 좀 지속이 돼야 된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네, 네, 그렇죠.
예.
당연하죠. 그거는 당연합니다.
수평적인.
그거는.
예.
예.
그러면 짓궂은 질문 또 한 가지 하나 더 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좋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예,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서울개인택시조합 이사장의 의- 이익과 그다음에 우리 새마을금고 조합원님들의 이익에 대한 부분이 상충되는 경우가 있다. 그럼 이사장님은 어느 편을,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시겠습니까?
당연히 저는 새마을금고 이사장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새마을금고 그 저 가입 회원들의 편을 들어줘야 그건 당연히, 당연히 맞는데 저는 또 이런 생각을 해요.
편익에 대한 부분들. 예. 예.
어차피 예, 우리 그 조합원이만이 우리 새마을금고 회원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새마을금고에서 조금 어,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조금 그 이익이 남지 않는다 하더라도 앞을 바라보고 앞을 바라보고 또 거기에 이제 가입하지 않는 우리 그 조합원들을 우리 새마을금고로 유입하고 그 사람들을 백 퍼센트 다 가입하게끔 한다면은 우리 마을금고가 지금 방금 말씀하신 어떤 내용이 있어서 조금 손해 보더라도 쉽게 말해서 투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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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투자를 해서 어, 함께 가는 길을 찾아가야죠.
예.
예, 그게 맞다고 판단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정답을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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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하면서 이제 끝 마무리를 좀 지을까 합니다. 이사장님, 어, 조합원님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존경하는 우리 서울개인택시 조합원님 및 우리 새마을금고 가입 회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월 이십이일 선거로 인해서 우리 새마을금고 이사장에 당선이 돼서 삼월 이일부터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지부장 할 때는, 지부장을 맡아서 업무를 볼 때는 조합의 단순 업무, 행정 업무만 잘하면은 그 모든 것이 해결이 되지만 금고, 금고에 와서 보니 어려움이 상당히 적혀 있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낍니다. 아, 우리 조합원님들이, 그 다음에 가입 회원님들이 적극적으로 어, 그 도와주시면은 지금보다도 더 훨씬 나은 우리 서울개인택시 새마을금고의 위상을 높일 수가 있다는 것이 저의 어떤 느낌이고 자신이 있습니다. 이 자신감을 우리 조합원들한테 돌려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간간히 우리 조합원님들의 뜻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만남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라도 어, 또 연락도 해주시고 어, 필요한 내용, 또 불편한 내용, 우리 금고가 발전할 수 있는 내용, 우리 또 우리 서울개인택시 조합와의 관계의 예, 어, 풀지 않는 내용이 있다면은 이런 내용을 직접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은 언제라도 찾아뵈서 우리 조합과 윈윈, 윈윈할 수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웃는 얼굴로 어, 찾는 새마을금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